앞으로도 제가 해본 직업 아니면 제가 해본 경험들에 대해서 다 안내를 드릴 예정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고 싶은 거 다해 채널입니다. 영상 업로드가 아주 오랜만입니다. 저에게 많은 일들이 있어서 한동안 유튜브는 쳐다볼 겨를도 없이 살다가 제가 하고 있는 직업도 바뀌었고 어떤 일이 있어서 이렇게 새로운 직업으로 인사드리게 되었는지 영상으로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제가 샵인샵으로 시작해서 순수익 사백을 벌던 참치회 배달 매장이 있었다고 지난 영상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그 매장을 샵인샵이 아닌 본 매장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본 매장이었던 일반 김치찌개 매장도 고기 도시락 매장도 너무 많은 경쟁 속에 장사를 하다 보니까 매출이 얼마 나오지도 않았고, 부대 비용을 따져보니 거의 인건비도 없는 무료 봉사 수준이라서 결국 결정을 내려서 다른 매장들은 다 접고 참치회 배달 매장만 하나로 승부 보기로 하고 선택과 집중을 그렇게 했었습니다. 어느 정도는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차츰차츰 거리두기가 풀리고 보복 소비로 다들 외식이 늘어나고 주말에도 매출이 안 나오기 시작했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제가 약간의 비용을 세이브하고 세이브할 수 있었던 그 배달 직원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배달 직원도 이제 개인 사정으로 그만두게 되어 가지고 다시 배달 대행을 쓰니까 월 이용료 뭐 몇만 원씩 나가고 건당 수수료 원래보다 더 오른 금액으로 기본료도 얼마씩 올랐더라고요. 그렇게 나가게 되고 그 자꾸만 높아가는 배달도 감당이 안 되고, 그리고 러시아 전쟁으로 연어값도 두 배 이상 뛰었습니다. 원래 이만 원에 쓰던 연어를 사만 팔천 원에 쓰게 되었고, 같은 이유로 참치도 일정 기간 동안은 고급 어종인 참다랑어가 수급이 잘 안 돼서 거의 뭐 한 달 정도 막 품절 걸어놓고 다른 메뉴로만 장사할 때도 있었고 그랬습니다. 여러모로 문제가 많아지면서 많은 고심 끝에 폐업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몇 년간 해온 자영업은 참 정말 부지런하고 오래 잘 버텨낼 수 있는 그런 분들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버틸 여력도 없었고 어, 아주 소자본으로 장사를 시작했던 터라 이런 문제들을 감당해낼 상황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폐업을 결정했고, 나름 버텨내면서 뭐 소상공인 대출도 받아보고 했지만 뭐 다들 아시다시피 소상공인 대출도 뭐 이율이 뭐 싸다는 장점 외에는 결국은 제가 갚아야 되는 빚입니다. 그래서 여러 차례 뭐 대출도 받고 버텨보려고 노력을 했으나 그거를 더 많은 비용을 뭐 대출해서 기다릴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래서 많은 생각 끝에 그만두기로 결정을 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뭐 나름 이제 제가 좋아하는 캠핑을 하면서 혼자 이런저런 생각도 많이 하고 어떻게 또 뭘 해서 돈 벌어 먹고 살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는데, 뭐 주변 지인들도 만나 여러, 여러 이야기도 나눠보고 하다 보니 좋은 기회가 생겨서 다른 직업을 찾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제가 씨제이 대한통운의 택배회사, 택배회사에 들어가서 지금 뭐 지입 택배기사로 뭐 몇 달째 지금 일을 하고 있고, 최근에는 어 추가 수입을 위해서 카카오티 대리 어플을 써서 대리기사 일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제 채널 이름처럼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려고 저는 최대한 열심히 살아서 돈 열심히 벌어서 그 번 돈으로 하고 싶은 거 하고 살려고 또 나름 이렇게 뭐 새로운 직업을 찾고 열심히 살고 있는데, 분명히 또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뭐 자영업 때문에 구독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제가 뭐 블로그도 해보고 이런저런 부업들 이런저런 돈벌이들을 막 찾아가는 과정과 그런 거 찾아가서 제가 직접 겪은 거에 대해서 이렇게 안내를 드리는 것 때문에 또 뭐 어떤 게 있을까 하고 영상을 보고 구독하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또 앞으로 또 새로운 뭐 직장을 아니면 남이 일하는 직장은 또 어떤 뭐 느낌이고 어떤 장단점이나 궁금하신 분들도 또 구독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하고 있는 지금 택배기사의 일과 대리기사 일에 대해서 아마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느낀 택배 일에 대한 수익적인 부분과 각 회사별로 왜 택배기사들의 선호도가 다른지 알려드리고, 초보 대리기사의 수입, 그리고 그 일을 해오면서 느낀 장단점이나 앞으로 하실 분들에게 전할 꿀팁 같은 것들을 여기 채널에서 제가 풀어나갈 계획입니다. 물론 또 제가 하고 싶어서 하고 있는 좋아하는 캠핑, 뭐 괜찮은 노지 정보가 있으면 안내드리고, 뭐 아주 가성비가 좋은 캠핑 용품이 있으면 또 소개도 드릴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해본 직업 아니면 제가 해본 경험들에 대해서 다 안내를 드릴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